네, 안녕하세요. 씨리얼 킬러의 저널입니다. 오늘 얘기할 주제는 서울 인구 유출 현상입니다. 인구 천만 명은 대도시 서울을 상징해왔습니다. 하지만 저출산과 고령화, 경기도 이주 등으로 이천십육 년 오월 말 당시 구백구십구만 오천여 명으로 깨졌고 지난달 말에는 구백오십만 명 선도 무너졌다고 합니다. 지난해 서울 순유출 인구가 십만 육천 명으로 탈서울 현상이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을 떠난 사람의 육십삼 점 팔 퍼센트는 경기도로 옮겨갔다고 하죠. 실예로 서울시 아파트에 살던 삼십 대 직장인 A씨는 올해 초 경기도의 전셋집으로 옮겼습니다. 삼억 이천만 원에서 맺은 전세 계약 기간이 끝나자 집주인이 보증금을 일억 원 이상 올려달라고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A씨는 계약 갱신 청구권을 쓰려고 했지만 집주인이 차라리 직접 들어가 살겠다고 나온 데다 주변 전세값도 크게 올라 방도가 없었다며 출퇴근 시간이 한 시간가량 늘어나고 교통비 부담도 더하지만 어쩔 수 없다는 사례입니다. 서울 주민등록 인구는 이천십 년 말 천삼십일 명에 달했지만 그 뒤 지속적으로 감소했다고 합니다. 최근 삼 년간 인구 통계는 이천이십 년 오월 구백칠십이만 사천사백구십육 명, 이천이십일 년 오월 구백오십칠만 오천삼백오십오 명 등 하락세를 이어왔죠. 지난해 일 년간 전국에서 인구가 가장 많이 감소한 곳은 서울입니다. 같은 기간 인구가 가장 많이 늘어난 지역은 경기도로 집계됐죠. 경기도 인구는 증가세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지난달 말 기준 경기도 인구는 천삼백오십팔만 천사백구십육 명으로 서울보다 사백팔만여 명 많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천십오 년 천이백오십이만 이천여 명, 이천십육 년 천이백칠십일만 육천여 명, 이천십칠 년 천이백팔십칠만 삼천여 명, 이천십팔 년 천삼백칠만 칠천여 명, 이천십구 년 천삼백이십삼만 구천여 명, 이천이십 년 천삼백삼십이만 칠천여 명, 이천이십일 년 천삼백오십육만 오천여 명으로 증가했고 육 년 만에 백만여 명이 늘어난 셈이죠. 이십오 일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 국내 인구 이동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이동자 수는 칠백이십일만 삼천 명으로 집계됐다고 합니다. 이는 오 년 만에 최대 이동자 수를 기록했던 전년 칠백칠십삼만 오천 명보다 줄어 역대 세 번째로 적은 규모라고 합니다. 이동은 읍면동 경계를 넘어 거주지를 변경한 경우를 말하죠. 인구 이동은 이천십일 년 팔백십이만 칠천백구십오 명 이후 매년 칠백만 명대에서 서서히 감소 추세를 보여왔는데 이천이십 년에는 전년 대비 육십만 명 이상 늘어난 바 있고 이천이십 년에는 주택 매매와 전월세 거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단기적으로 인구 이동이 크게 늘었던 것이라고 합니다. 현재 서울은 전입자보다 전출자가 많아 인구가 순유출됐습니다. 지난해 서울에서 다른 시도로 전출한 인구는 오십육만 칠천삼백육십육 명으로 전입인구 사십육만 천백이십삼 명보다 십만 육천이백사십삼 명 많았다고 하죠. 십만 육천여 명의 인구가 서울에서 순유출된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 이천이십 년 육만 사천 명 대비 사만 이천 명 정도 늘어난 수치이고 이천십팔 년 십일만 이백삼십 명 이후 최대치이기도 합니다. 반면 경기도는 전입자가 더 많아 십오만 오백 명의 인구가 순유입됐다고 합니다. 서울을 비롯해 인천, 강원, 충북, 충남, 전북 등에서 경기도 전입이 가장 많았다고 알려집니다. 수도권 순유입 인구는 오만 육천 명으로 수도권 쏠림 현상이 이어졌다고 확인됩니다. 그렇다면 현재 우리나라의 대도시의 상징인 서울의 인구가 줄어든 이유가 무엇인지 먼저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전국적으로 보면 인구 이동 사유는 주택 삼십칠 점 육 퍼센트, 가족 이십삼 점 영 퍼센트, 직업 이십이 점 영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심화하고 있는 일명 서울 엑소더스에는 멈춰버린 주택 공급이 큰 영향을 미쳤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탈서울을 부추긴 건 주택 문제였죠. 서울의 전출 사유를 보면 주택 문제를 거론한 이들이 구만 오천여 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서울의 주택 및 전월세 가격이 급등하면서 이를 감당하지 못해 서울을 떠나는 이들이 증가하고 있다는 추정이 가능하다고 하죠. 서울연구원은 이와 관련해 지난달 경기도와 인천시 등에서 대규모 신규 주택 공급이 진행돼 서울 인구 유출의 주요 원인이 됐다는 분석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서울연구원이 지난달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서울 인구 유출은 대규모 도시개발 지역인 하남, 화성, 김포, 시흥, 남양주 등으로의 이주에 주로 기인하고 있다고 하죠. 서울연구원의 수도권 내 서울 인구 전출의 패턴과 요인 분석에 따르면 서울의 주민등록 인구는 천구백구십이 년 천구십삼만 명으로 절정을 찍은 뒤 감소세를 이어왔습니다. 연구원은 일 기 수도권 신도시 개발과 이천일 년부터 최근까지 이어진 이 기 신도시 개발이 이런 인구 감소 패턴에 영향을 미쳤다고 보았고, 연구원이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 서울에서 수도권으로 전출한 인구를 살펴본 결과 경기 하남, 화성, 김포, 시흥, 남양주 등 대규모 도시개발 지역으로 이주한 패턴이 짙었다며 인구 이동의 다양한 요인 중 상대적 중요도를 알아본 통계적 분석 결과에서도 신규 주택 공급이 가장 큰 이주 원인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연구원이 최근 오 년 이내 서울에서 경기로 전출 경험이 있는 이천팔십오 명을 대상으로 지난 삼월 이십이일부터 일주일간 설문조사를 진행한 결과 주택 면적 때문에 서울에서 경기를 이주했다는 답변이 삼십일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교통의 편리성 십구 점 일 퍼센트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실제 경기 전출자 열 명 중 여섯 명 육십 점 사육 퍼센트는 주택 규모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자가 비율은 삼십 점 일 퍼센트에서 전출 후 사십육 점 이 퍼센트로 십육 퍼센트 포인트 높아졌으며 아파트 거주 비율도 사십 점 육 퍼센트에서 육십육 점 팔 퍼센트로 큰 폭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연구원은 그간 서울의 아파트를 중심으로 한 양질의 주택 공급이 제한되어 있었던 부동산 정책상 요인이 사실상 인구 유출의 주요 원인으로 지적된다고 분석했습니다. 최근 오 년간 서울에서 경기를 이주한 사람들은 자가와 아파트 거주 비율이 대폭 상승했고 주택 면적도 늘었다고 연구원은 설명했죠. 이천십 년 국내 인구 이동 통계에서도 서울 시민은 주택 삼십일 점 팔 퍼센트, 가족 이십팔 점 오 퍼센트를 이유로 역외 전출을 선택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결혼 등 가족 구성원 확대로 양질의 주거 공간에 대한 수요가 증가한 데 따른 결과라는 분석이었죠. 지난해 기준 서울에서 전출보다 전입이 많았던 연령대는 이십 대가 유일했고, 연구원 이에 대해 청년 시절 교육과 직장을 찾아 서울로 오지만 점차 주거 편익을 찾아 서울을 떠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반면 서울을 떠나 경기 인천으로 이주한 경우에도 서울 의존도는 사십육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나타나 서울은 여전히 경인권의 생활 중심지 역할을 하고 있다고 알려집니다. 경기 인천 지역 이주자 중 사십육 점 오 퍼센트는 서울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것으로 조사됐고, 실제로 경인 거주자 중 주 일 회 이상 서울을 방문하는 비율은 오십 점 사 퍼센트, 월 일 회 이상 방문하는 비율은 팔십이 점 삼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방문 목적도 직장과 학교 생활이 삼십육 퍼센트를 차지해 이주 후에도 여전히 서울이 중심 생활지인 인구가 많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통계청 인구동향 과장은 서울은 주택을 이유로 한 인구 유출이 많고 직업이나 교육을 이유로 인구가 유입되는 지역이기도 하다며 서울은 직업이나 학업 등을 이유로 이십 대 인구 유입이 많고 삼십 대부터는 주택 사유로 경기, 인천, 세종 등의 지역으로 이동을 많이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렇다면 경인 지역으로 이주할 때와 서울로 전입하는 각각의 장점과 이유가 무엇일까요? 경기도로 이주했을 때 전반적인 주거 편익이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오 년간 서울에서 경기로 이주한 경험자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한 결과 전출 후 자가와 아파트 거주 비율은 각각 십육 점 일 퍼센트포인트, 이십사 점 이 퍼센트포인트 증가한 사십육 점 이 퍼센트, 육십육 점 팔 퍼센트로 집계됐죠.
주택 규모 또한 증가했습니다. 서울에서 경기로 이주 시 주택 규모가 증가했다고 응답한 비율은 육십 점 사육 퍼센트로 경기에서 서울로 이주하는 경우 이십팔 점 사육 퍼센트보다 두 배 이상 많았습니다. 주택 사유와 함께 양질의 주거 수요를 유발하는 주 원인으로는 가족이 꼽혔습니다. 같은 기간 가족과 함께 거주하거나 결혼, 분가 등을 위해 서울을 떠난 사람은 십육만 삼천팔백삼십육 명으로 순유출 사만 오천이백삼십 명을 기록했습니다. 전출과 함께 가구 구성원 수가 증가한 경우도 십팔 점 오육 퍼센트로 경기에서 서울로 진입 시 가구 구성원 수 증가 비율이 십이 점 팔칠 퍼센트에 비해 유의미하게 높았습니다. 수도권에서 서울로 전입하는 주된 이유는 직장과 교육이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직장과 교육을 사유로 서울시에 전입한 인구는 각각 십팔만 이천육백육십육 명, 십오만 오백육십칠 명으로 모두 칠만 오천팔백팔십육 명이 순유입됐습니다. 연령대별로는 이십 대에서만 순유입이 나타난 것으로 확인되었고, 서울 전입 시에는 주거 편익보다는 교통 편익이 증가했다고 알려지며 서울 지역 이주자의 경우 평균 통근 통학 시간이 칠십이 분에서 사십이 분으로 삼십 분 감소한 반면 수도권 이주자의 경우 오히려 오 분 증가했다고 확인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될지에 대해 의견은 어떨까요? 업계 관계자는 서울 지역의 집값 상승과 공급 가뭄으로 인한 탈서울과 맞물려 입경기 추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경기도는 늘어나는 인구에 맞춰 인프라 개발도 활성화될 것으로 전망된다며 특히 제이 경부고속도로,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등 수도권 곳곳을 오갈 수 있는 핵심 도로 교통망이 확충이 예정되며 서울 접근성도 대폭 개선될 것으로 전망돼 경기도 분양지들의 인기는 앞으로도 높아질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서울연구원장은 삼 기 신도시 개발과 국토균형 발전 정책 등을 감안할 때 서울의 인구 감소 추세는 계속될 것으로 예측된다며 인구 변화의 방향과 속도를 관리하고 대응하는 전략 마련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했고, 서울의 인구, 인구 비중 감소는 견고한 추세로 상당 기간 지속하고 있다며 삼 기 신도시 개발과 국토균형 발전 정책 등을 고려할 때 서울의 인구 감소 추세는 계속될 것으로 예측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인구 유출 현상을 다루면서 가장 큰 이동 사유였던 주택을 보면서 높아진 집값으로 인해서 서울에 있기 힘들다는 걸 확실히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이전부터 서울의 모든 인프라와 자본이 집중되어 있다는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던 것입니다. 옛말 속담에도 뭐로 가도 서울로만 가면 된다라는 말이 있던 것을 보면 과거와 별반 달라진 건 없는 듯합니다. 이어서 우리는 모두 되도록이면 서울에 가깝게 진입하려고 합니다. 그만큼 얻는 장점과 이득이 분명히 있기 때문일 테죠. 인구 유출이 되는 이러한 현상은 현재 상황에 대한 사람들의 자연스러운 최선의 선택에 대한 결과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집값이 너무 높지 않았다면, 집중화된 서울이 아닌 균형적으로 발전된 도시들이 주변에 있었다면 이러한 현상이 현재보다는 적지 않았을까라고도 생각합니다. 현재 삼 기 신도시 개발과 국토균형 발전 정책 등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있지만 서울 집값이 현재처럼 너무 높아만 지고 유지된다면 물론 언젠가 버블처럼 터질 수도 있겠죠. 걱정되는 부분은 사람마다 사는 곳에 따라 빈부 차이, 양극화가 당연히 존재할 수밖에 없고 이러한 현상이 점점 심화된다면 결국 서울에는 점점 더 잘 사는 사람만 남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서울에 남는다 하더라도 남은 사람들의 양극화는 이전보다 더욱더 심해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듭니다.
인구이동 사회에서 볼 수 있듯 분명한 점은 삶의 우선순위에 따라 그 순위도 같았다는 점입니다. 인구이동 사회를 보면 직업보다는 우선 가족과 함께 살 수 있을 집이 당연히 우선순위에 놓인 것이죠. 그렇지만 이런 이유로 이동할 수밖에 없더라도 특정 도시와 지역에 사는 사람이 더 좋은 자본, 교육, 문화 등의 혜택을 받을 수 있기보다는 더 많고 넓은 지역의 사람들 또한 같이 누릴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다면 더 많은 국민들이 좀 더 좋은 환경에서 살 수 있고 뿐만 아니라 좋은 영향 아래에 자라날 어린이들도 더 잘 커나갈 수 있다면 결국 우리나라가 좀 더 건강해지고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